헬릭스미스 10번째 얘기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렇게 얘기했죠. 뭐 지난 시간 거는 그냥 지난 동영상 보시고요. 현재 시점을 보겠습니다. 예, 상승 후 횡보하고 있습니다. 횡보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고 계시지만은 RSI하고 MACD를 잘 보셔야 돼요. 힘은 어느 정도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힘은 모아지고 있는데 여러분들 여기서 섣불리 여기서 같이 모아서 들어가면 안 돼요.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서 이렇게 같이 모아서 들어가면 안 됩니다. 이렇게 힘이 이렇게 모인다 그래서 여기서 하락을 갈지 상승을 갈지 아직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그죠? 좀 더 횡보할 수도 있고, 그죠? 갑자기 횡보하다가 갑자기 뚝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제약주가 괜찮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상태에서는 보시려면 이걸 보셔야 돼요. MACD와 RSI를. 여러분들 제가 항상 얘기지만 요거 일단 지우고요. 예, 상승하려고 그러면은 이 지점을, 그죠, 돌파를 해야 돼요. 이렇게, 그죠? 이 지점을 돌파하지 않으면은 상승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MACD 같은 경우도 요 지점, 그죠? 요 지점을 돌파를 해야 돼요. 그래야지 급등이 나옵니다. 일단은 이 상태에서 만약에 간다 그러면은 약간 한 번은 털어줘야 돼요. 이렇게 밑꼬리를 달고, 그죠? 이런 식으로 밑꼬리를 달고 한번 털어줘야 됩니다. 이때 밑꼬리를 달 때 RSI가 38m 한 번쯤은 내려와야 돼요. 그죠? 38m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예, 다시 내려왔다가 다시 이렇게 걷어올리고 여기 밑에는 없어지고 여기가, 그죠? 예, 이런 식으로 돼야 돼요. 장중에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만약에 38m 이렇게 내려왔다가, 예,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고, 둘 중에 하나겠죠. 일단 상승하려면 이런 식으로 와야 돼요. MACD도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가거나 이렇게 갔다가 다시 걷어 올리거나 이런 식이 돼야 됩니다. 그러고 나서 힘을 한번 모으고 나서 털어낼 건 털어내고, 그죠? 그리고 나서 가야지 크게 상승이 옵니다. 헬릭스미스 뿐만 아니라 에이치엘비도 마찬가지예요. 네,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이런 식으로 털어냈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죠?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크게 한번 털어냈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털어내야 돼요. 그죠? 그러려면 38m 한번 내려왔고 거의 20까지 여기까지는, 여기 최저까지는 한번 내려와야 돼. 이런 식으로. 그죠? 한 번쯤은 털어줘야 돼요. 38m. 네. 그래야지 갈 수 있다. 뭐 그렇지 않으면은 이 지점을 돌파해야 된다. 강하게, 그죠? 강하게 이렇게 돌파를 해야지, 이 지점을 돌파를 해야지만이 상승이 온다. 이 지점까지. 그죠? 둘 중에 하나입니다. 만약에 이렇게 한번 떨궈 줄 때, 그죠? 이 지점에서 최소 22에서 25 정도에서부터 매수를 하면은, 그죠? 거의 바닥에서 잡는 겁니다. 바닥에서 잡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가거나, 그렇지 않으면 이 지점에서 매수를 해서 돌파할 때 매수를 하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냥 무턱대고 매수, 여기서 힘이 이렇게 갖고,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갖고 힘이 모아지고 있으니까 여기서 매수를 해갖고 이렇게 갈 거다, 이렇게 내려갈 거다 얘기하지만 그런 식으로 생각하지 말고, 이것도 생각 하나의 방법이 있지만 이런 식으로 생각하면은 좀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운 좋으면 갈 수 있지만 운 나쁘면, 그죠? 힘들어질 수가 있어요. 한 번 더 하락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잘 보셔야 돼요. 일봉상 보겠습니다. 일봉상도 자 50을 돌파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죠? 50을 돌파를 못하고 계속 저항을 받습니다. 저항을 받고 저항을 받고, 그죠? MACD 또한 영선을 돌파하고 있지 않습니다. 영선 위로 올라간다는 건 상승 쪽으로 간다고 생각하고 매매를 하는 거고요. 자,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도 보십시오. 영선 넘어서, 그죠? 이 지점을 돌파하면서, 그죠? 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걸 보셔야 돼요. 헬릭스미스도 마찬가지예요. 가려고 그러면은, 자, 가려고 그러면은 이 지점을 돌파해야 된다. 최소 이 지점을 강하게 돌파하지 않는 이상은 가지 않는다. 그죠? 자, 121선은 이렇게 뭐죠? 네, 이렇게 가야 돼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계속 뭐 여기서 들쑥날쑥 할 수 있어요. 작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여기서 매수하시면은 오랜 기간 기다릴 수 있습니다. 다른 종목을 매매를 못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은 지켜보시면서 확실하게, 예, 답이 나올 때 그때 덤비는 겁니다. 무턱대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BNF 급등주였습니다.